자, 이 문항 보면 지금 a는 0보다 크고 a는 1이 아니래요. 그럼 여기서 진수 조건 만족하고요. 여기서 나예요. 뭐 밑조건 만족합니다. 각각의 로그가 정의되는 사항. 그때 요 지수를 잠시만 우리가 보게 되면 나야 홀롤롤로 로그 a의 세제곱에 2 분의 1이라고 불리는 너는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분수식으로 바꾸면 이런 내용이죠. 로그 a의 세제곱분의 로그 2분의 1이 되고, 그럼 나는 다시 로그 2분의 로그 a의 세제곱이 되니 나는 다시 로그 2의 a의 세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괜찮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보여드린 거고 얘가 결국 얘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찾아주시면 좋겠다. 예. 그럼 얘는 다시 3이 앞으로 똑 떨어지시면 3로그 2의 a다. 괜찮아? 그럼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것은 2에. 괜찮아? 내가 뭐라고요? 내가 뭐라고요? 3로그 2의 a라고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거기서 로그 2의 a를 빼주세요. 그러면 로그 2의 a를 빼면 2로그 2의 a가 될 거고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죠? 자, 그랬을 때 나야 다시 2에 나는 얘를 이쪽으로 점프를 뛰게 되면 뭐라고 말할 수 있어? 로그 2의 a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괜찮니? 그때 나예요. 로그에서의 공식이 있어요. 어떤 공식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a 로그 b의 c 다 밑진수 조건은 만족한다라고 칩시다. 얘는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얘랑 얘랑 위치를 바꿔서 요렇게 위치를 바꿔서 C 로그 B의 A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지. A와 C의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이렇게 위치를 바꾸게 되면 위치를 바꿔요. 2의 2 로그 2의 2는 1이 되기 때문에 얘는 결국 A 제곱이 될 거고. 괜찮아? 좋아요. 얘를 계산하게 되면 A제곱이 되는데 그것이 몇이래요? 9래요. 괜찮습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양수 A의 값이요. 그러니까 내가 찾는 A의 값은 뭐가 되겠다? 3이 되겠습니다.